안녕하세요. 김명락TV의 범살병 선생님입니다. 예, 오늘 투표가 끝난 것 같습니다. 지금 80%가 안 되네요. 하지만은 대승할 겁니다. 하지만 아유 압도적인 대승, 대압승을 해야 되는데 80%가 될지. 지금 그 코로나 확진자가 갑자기 엄청 늘어나고 있습니다. 웬일인지. 아무튼 코로나 정치 끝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. 그렇지만 아무튼 70, 제가 아까 보기로는 5%라고 보면 지난번보다 좀 약간 미흡합니다만은 그래도 한 5% 정도 이상 승리할 걸로 보고, 만약에 호남 지역에서 마음을 내주셨다고 보면 획기적인 승리가 될 걸로 사료됩니다. 저는 뭐 정치적으로 뭐 별, 하지만은 지금 손자들을 위해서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우리 윤석열 후보가 대승 압승을 해서 헌법 질서 바로 잡고 이 나라를 살려야 합니다. 지금 각 방송사에서들 지금 난리들 났습니다. 이제 뭐 CCTV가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평가를 합니다만은 아무튼 결과는 어떤 조건이든 잘 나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특히 우리 항시 무관심한 충청도 참 볼 때는 좀 비애감이 듭니다. 왜 그렇게 무관심한지 충청도 세종시를 못해서 외부인들이 많이 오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제일 저조하다고 들릴 때 가슴이 아픕니다. 다음은 우리가 지금 중계 방송이 나오면 좀 틀어드릴까 했더니 하나같이 전부 지금 코로나 환자들 지금 보니까 조용하던 청양, 부여, 보령이 서천 쪽에 보니까 보통 5,000명, 4,000 몇백 명 그렇습니다. 그러면 몇만 명, <laughs> 몇십만 명, 70만 명이라 했나요? 그 투표를 못하고 한다고 보면은 거기서 몇 명이나 가겠습니까? 그 사지 6천 마디가 다 아프고 그러다는데 참 걱정이고, 저희 가족들은 아무튼 다 투표를 마쳤습니다. 그럭저럭 한 500명 정도 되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누구 찍으라고는 않습니다. 다 투표를 마친 걸로 알고, 지금 그 전교조에 그 가입되어 있는 가족도 이번 코로나로 몰아서 그 부모님 그 병중 그 간호를 못 하는데 화가 나서 이번에 그 다른 사람 찍는다고 지금 화가 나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전 가족 500명이니까 잘 하면 4인 가족으로 그 요즘 젊은이들 말 잘 안 듣겠죠. 4인 운이 좋으면 한 4,000명, 한 500명 정도는 그 잘 무사히 투표하셨을 걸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 저는 그 누구 찍으라고 얘기를 못합니다. 왜 종교 지도자로서 그 누구 찍어라. 그러지만은 제가 문화공부 저기 부위원장 그걸 주셨기 때문에 그건 자랑을 했습니다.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유튜브에도 하고. 이제 뭐 전 누구 찍으라고를 말을 못합니다. 이해를 해주시고 대신 윤석열을 적극 지지합니다. 그래서 뭐 투표 끝났으니까 이런 얘기 해도 되죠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늘 중계 방송이 나오면 좀 같이 좀 보여드릴까 했더니 올바로 지금 개표 관계는 아니지만은 그 최소한 투표율이 몇 프로라는 거 출구조사가 나왔다고 하네요. 어디 보겠습니다.
고작 41%에 당선된 문재인 대통령입니다. 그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아직도 40%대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우리 국민 여러분, 우리의 정말 간절하지 않았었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이 정권 연장시켜줘서야 되겠습니까? 부동산 이렇게 가격 치솟게 만들어 놓고 탈원전 시켜놓고 정말 젊은 세대들한테 그런 박탈감 지어주고 이런 정말 무능한 정권 집권 연장시켜줘서야 되겠습니까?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은 여러분, 우리 IMF 때 이후로 항상 나왔던 뉴스, 대한민국 경제가 어렵다.
허락 없이 계속 방송을 틀 수가 없어서 이 정도로 지금 열기가 너무 뜨거워 팔팔 끓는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타 방송을 동의 없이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
또 하나 있습니다. 최근에도 많이 들리죠? 아, 어떤 정치인이 스캔들이 있더라. 최근에 스캔들 뭐 있습니까? 법카로 소고기 사 먹었다. 초밥 사 먹었다. 뭐 대장동 뭐 땅 사, 뭐 해서 해먹었다. 여러분, 이런 사람 저희가.
그것까지 아마 그 화내시지는 않으리라고 믿습니다. 같은 우파 방송에서 제가 무슨 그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궁금해 하시는 분들 지금 우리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하는 것을 피력하는 것 같습니다. 아니 그 지금 이 난국에도 아직까지 그 40%를 지지한다. 맞습니다. 41%, 40%, 41%까지는 집권 여당이 갖고 있는 그 인센티브가 있지요. 그런데 나머지 60%를 흡수를 못하고 민초의 민심을 제대로 파악 못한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. 지금 그렇게 원했던 이 아무개를 퇴출시키라는데 못 시킨 그 책임 또한 그 5년 내내 감수하시고 정권을 펼쳐나가시기를 바랄 뿐입니다. 그리고 오늘 그 마음의 상처 입으신 분들도 있고 또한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두루두루 내일을 위해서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 갑자기 늘어난 그 코로나 환자들 어떻게 수용을 할지 이제 그것도 큰 문제입니다. 제 가족만 해도 지금 현재 10명은 다, 9명은 다 괜찮은데 그 혼자 이렇게 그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. 직장에서 옮겼는지 모르겠지만은. 그리고 그래서 지금 그 가족들이 그 묶여있는 코로나 대기로 해서 묶여있는 사람이 한 서너 대고, 이거 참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? 최소한의 그 정치를 아무리 보더라도 역병을 가지고, 역병은 생명을 가지고, 백성이 생명을 가지고 장난치는 이런 파렴치한 정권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저희 선조께서 수백 년 전에 한 1700년도 되니까 벌써 7, 8, 9, 10, 11, 12, 예? 그래서 2022년이니까 500년 이상, 400, 500년 전에 저희 선조들께서 숙종 그 전에 역병이 돌아서 4, 5년 동안 역병이 돌아가지고 백성들 3분의 1이 돌아가셨다고 그러는데, 그때 당시에 저희도 양반가이기 때문에 봐서 여섯 형제의 50여 가구가 다 돌아가시고 한 집, 두 집만 살아 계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모든 것을 종손으로서 모시고 왔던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, 그분들을 자손을 대를 끊겨 가지고 종산에 묻혀 있지 그분들을 안 돌볼 수가 없죠. 그래서 그런 그 피해를 정부에서 역병을 가지고 정치해서는 안 됩니다. 아무리 모두 인륜이 응? 참 그 못된 그보다 더 추하고 더러운 정치는 없는 것입니다. 역병 잘 대처해서 백성들이 불안해서 또 지금 뭐 오히려 역병을 가지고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정부의 그 안일한 대처 내지는 역병을 가지고 그 정치를 하려는 그 꼼수에 화가 나서 그 비웃듯이 이렇게 하고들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남은 몇 개월 동안이라도 그들 오명을 씻으시고 잘 견디시고 나가시기를 바라는 것 뿐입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주원벼 끝나겠습니다. 바이바이.